평행사변형을 직사각형으로 만들고 높이가 되는 선분을 평행사변형에서 찾아 넓이를 구하시오 라고 그랬어요. 다음과 같이 D에서 이렇게 수선을 내려서 삼각형 DBC를 잘라 왼쪽에다가 붙였습니다. 그러니까 DC랑 AB랑 만나도록 붙이면 이렇게 붙여질 거예요. 그럼 만들어지는 직사각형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AD가 이제 세 칸이니까 세 칸만큼 이러한 직사각형이 만들어지겠죠. 그럼 이때 밑변 AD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높이는 바로 이제 이 길이, 또 이 길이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높이가 어때요? DB가 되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그럼 밑변은 세 칸이기 때문에 3cm. 그 다음에 높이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cm가 되겠어요. 즉 넓이는 3 곱하기 7, 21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여기서도 알 수 있는 게 이 직사각형의 밑변은 평행사변형의 밑변하고 같고 직사각형의 높이는 평행사변형에서 우리가 이렇게 평행한 두 선분을 수직으로 이어주는 요 선분의 길이랑 똑같다. 따라서 우리 친구들이 직사각형 옮겨놓지 않고도 여기서 곧바로 밑변 곱하기 높이로도 구할 수가 있겠다라는 거 우리 생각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번에는요, 다음과 같은 모양인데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 삼각형을 아래에다가 붙일게요. 그러니까 BC하고 AD가 만나도록. 그러면 다음과 같은 이러한 직사각형이 나오겠어요. 자, 그럼 밑변이 AB일 때 AB가 여기죠. AB가 여기입니다. 그러면 높이가 뭐가 될까요? 바로 여기 이웃하는 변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그림에서 보면은 AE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따라서 우리 AB의 길이는 지금 3cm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AE의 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cm가 되는 거죠. 그럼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3 곱하기 9를 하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만들기 전 평행사변형에서 자, 이 3이라는 거는 밑변이고요. 그 다음에 9cm는 건 높이가 되는 거니까 우리 이 그림에서도 그대로 그냥 밑변 곱하기 높이를 하면 되겠다. 즉 넓이는 3 곱하기 9 계산해서 이제 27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아하! 그러면 앞으로는 항상 이렇게 잘라서 직사각형 만들지 말고 이 평행사변형 그림 자체에서 우리 넓이를 구하는 거 방법을 좀 정리를 해보면 평행사변형의 넓이 어떻게 구한다고요? 밑변의 길이 곱하기 뭐 했어요? 그렇죠. 높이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높이로 계산할 수가 있겠습니다.